안녕하십니까. 자, LabVIEW를 이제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문자열 함수 중에서 참 거짓 문자열 추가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프로그램 카테고리 아래에 문자열, 그 다음에 추가 문자열 함수 카테고리 아래 보시게 되면은 오늘 실습할 참 거짓 문자열 추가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함수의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반드시 인가해 주셔야 될 게 참 문자열과 거짓 문자열 그리고 선택자 이렇게 세 가지 값을 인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문자열도 인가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선택자의 값이 자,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참인 경우에는 참 문자열이 출력으로 나가고 거짓인 경우에는 거짓 문자열이 출력으로 나갑니다. 이때 입력으로 문자열을 인가를 하신 경우에는 문자열에 참 문자 또는 거짓 문자열이 더해져서 출력으로 나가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실습 코드로 어떻게 할 거냐면 front panel의 UI는 다음과 같이 생성 데이터라고 하는 숫자형 indicator가 하나가 있고 두 개의 boolean 컨트롤이 있는데 첫 번째 컨트롤은 테스트라고 해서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아래와 같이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while loop의 이벤트 구조가 있는데 테스트 값이 변경이 되면은 난수 생성 함수를 이용을 해서 0에서 1 사이에 랜덤 데이터가 나오는데 여기에다 곱하기 100을 하신 다음에 올림을 하시게 되면은 결국에서 1에서 100 사이에 랜덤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생성 데이터라고 하는 숫자형 indicator의 값을 표시를 해주고 비교 함수 중에서 자, 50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체크해서 만약에 이 크거나 비교 함수 결과값을 이 check test result라고 하는 sub vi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 sub vi에서는 예를 들어서 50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가 나왔다. 50에서 100 사이의 데이터가 나왔다고 하면은 test result is 한 다음에 참 문자열에 해당하는 success라고 하는 문자열이 더해져서 출력으로 나가게 되겠고요. 만약에 50보다 작은 값을 생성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test result is fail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출력으로 나가도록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때 어떤 값의 어떤 크기를 체크를 해서 success 여부를 판단하는 문자열을 생성을 할 때 관련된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손쉽게 구현하실 수 있게 되겠는데요. 자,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 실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에 폴더에 참 거짓 문자열 추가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VI에서 Ctrl S 누르신 다음에 자, 경로를 복사 붙여 놓으신 다음에 관련된 폴더 이름을 동일하게 이 테스트할 sub VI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을 먼저 꾸며 볼게요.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우선 숫자형 indicator를 하나 불러오겠고요. 그래서 생성 데이터라고 하겠고요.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boolean에서 빈 버튼 하나와 정지 버튼 하나 두 개를 불러오겠고요. 두 개의 boolean 컨트롤 선택하신 다음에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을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문자열 indicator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문자열 indicator는 자, property에서 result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front panel의 UI는 다 완성이 됐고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과 indicator는 다 왼쪽으로 몰아놓고 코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조에서 while loop에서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 추가하겠고요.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새 값을 while loop의 정지 조건으로 연결시켜 주시겠고요. 자, 연결되지 않는 입력 터미널에 자, 생성의 상수에서 자, 상수값을 연결해 주시겠고, 다음으로는 자, 여기 빈 버튼에 대해서 제가 그 속성을 주지 않았네요. 테스트라고 하겠고요. Boolean of text는 대문자 텍스트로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색깔은 파란색으로 하겠고요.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이 테스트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컨트롤을 케이스에 넣어 주시겠고요. 자, 테스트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난수 생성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랜덤 데이터를 하나 만드시겠는데 여기에다가 곱하기 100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값을 올림을 해서 올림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소수점 자리를 버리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온 값을 자, 생성 데이터라고 하는 숫자형 indicator를 연결해 주시겠고요. 그래서 생성된 데이터를 모니터링도 하겠고, 자, 비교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크거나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생성된 데이터와 생성된 데이터가 50보다 크거나 같은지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결과값을 sub VI에 인가를 해줄 텐데요. 자, 우선은 자, sub VI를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자, main VI는 이 정도로 자, 코드를 해 놓겠고요. 자, 새 VI에서 sub VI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에는 항상 모듈화를 할 때는 자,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에러 클러스터 출력을 만들고요. 커넥터 pane의 왼쪽 하단과 오른쪽 하단을 연결시켜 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콘 부분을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자, 기존의 아이콘 모양 부분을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요. 자, 영어로 check test result라고 하겠습니다. RSLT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입력으로는 boolean 컨트롤 값이 하나가 인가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생성에 자, 컨트롤 하신 다음에 관련된 값을 자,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속성은 자, success라고 하겠습니다. success 물음표라고 하겠고요. 자, 관련된 값. 그래서 커넥터 pane을 왼쪽 상단으로 연결시켜 주시겠고, 출력으로는 문자열 indicator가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자, 일단 저장을 하시겠고, 동일한 폴더에 자, sub check test result라고 하겠습니다. 자, main VI에 자, result라고 하는 거 문자열 indicator를 복사하신 다음에 sub VI에서도 동일한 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넥터 pane을 오른쪽 상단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를 이용하셔가지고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도, 에러가 없는 경우에도 에러 클러스터 출력을 내보내주고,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에러 클러스터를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제 오늘 실습하려고 하는 함수를 이용할 텐데요. 자, 문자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추가 문자열 함수가 있고 여기에 참 거짓 문자열 추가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선택자 입력으로 success를 인가해 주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라벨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 결과에 자, 이 result 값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입력으로 자, 문자열에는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test result is라고 하겠고요. 한 칸 스페이스바까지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참일 때는 생성에 자, 상수하신 다음에 success라고 하겠고요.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겠고, 거짓인 경우에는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fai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align을 좀 맞춰 볼게요. 자, 4개는 왼쪽 경계로 맞추겠고, 내려주시겠고, 그 다음에 와이어를 좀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의 사이즈를 최적화하겠고요. 자, 코드는 왼쪽 상단 모서리에 맞추겠고, 자, 블록 다이어그램의 사이즈도 줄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자, sub VI가 완성이 됐고요. 관련된 sub VI를 불러와서 자, 불러오신 다음에 자, success 물음표 입력으로 관련된 비교 결과값을 인가해 주시겠고, 자, 출력은 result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전체적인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것도 좀 당기시고, 자, 이벤트 구조의 사이즈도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불필요한 거는 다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팔레트도 닫겠고요. 자, 실행을 하신 다음에 자, 테스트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자, 랜덤 데이터가 생성이 됐는데 34죠. 근데 34는 50보다 작기 때문에 test result is fail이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50보다 큰 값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test result is success라고 해서 자, 이런 원하는 자, 문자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sub VI를 실행하신 다음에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번 시간에는 문자열 함수 중에서 참 거짓 문자열 추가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손쉽게 어떤 조건에 따라서 문자열을 참 문자열 또는 거짓 문자열로 미리 정의되어진 문자열이 출력으로 더해져서 나가게 운영하는 코드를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